어떻게 해요?
다 해. 다 하고 혜인이한테 넘어가게.
이 문제는 y는 x 위에 제1세분면에 A, 제2세분면에 B가 있고 OA가 OB의 절반이에요. 이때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L, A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H라고 할 때 이 HL이고 BH랑 AL의 교점을 P라고 할 때 OP랑 HL의 교점을 Q라고 합니다. 이때 OQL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문제예요. 아니. 넓이가 2분의 81 파이일 때 OA 곱하기 OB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AL은 이렇게 방정식이 나오고 BH는 이렇게 나와서 P의 좌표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P는 Y는 마이너스 2x예요. 그리고 LH의 방정식은 Y는 2분의 1x 플러스 A인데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90도입니다. 각 PQL. 그래서 반지름은 OL의 절반이에요. 그래서 A라서 A제곱 파이는 2분의 81 파이여서 A는 루트 2분의 9고 OA는 9, OB는 18이어서 답은 162가 됩니다.
네? 잠시만요. 아,
네.
네.
30번은 17,0인 A랑 0,0인 O랑 5,10인 B랑 5,5인 C가 있는데 C를 중심으로 하는 원이 ABO랑 삼각형 ABO랑 교점이 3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R의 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변의 길이를 다 구해요.
네.
그럼 답은 35입니다.
응?
H2에 접할 때, 아니 CH2가 지름일 때, 아니 반지름일 때, CH3가 반지름일 때, CH1이 반지름일 때, CO가 반지름일 때, CA가 반지름일 때, CB가 반지름일 때 다 해봐요. 근데 교점 개수가 3개인 게 CH3랑 CO에서 곱하면 35가 됩니다.
계산을 한 게 이 과정이에요? 여섯 줄?
네. 이게 각변의 길이를 구한 거고 반지름에 따른 교점의 개수를 구한 거고 3개인 거를 여기서 찾아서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35예요. 보여드릴까요? 개수? 뭐 보여드릴까요?
그냥 다 똑같이 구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왕 구하는 거 아무거나 보여주세요.
CH3를 보여드릴게요.
네.
뭐지? 여기를 안 지나요. 여기를 안 지나고 이렇게 여기 두 개 지나고 이게 그림이 이상해서
아, 그걸 왜 다 지워?
그림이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다 한 거예요.
어. 아무렇게나 기점이 3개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메넬라우스 정리의 증명은 각 꼭지점에서 그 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린 다음에 닮음을 써서 곱해주면 됩니다.
네.
4번 문제는 O가 이 둘레를, 그 원 A가 이 둘레를 따라 움직이는데 A가 이동한 바퀴 수를 구하래요. A의 중심이 이동한 거리는 8파이고 A의 둘레는 2파이 R이니까 총 4바퀴를 돌았습니다.
왜 중심이 이동한 거리로 하고,
왜냐하면 만약 이 둘레로 하면은
네.
밖에서 도느냐 안에서 도느냐가 달라야 되기 때문에 지름, 아니 중심이 이동한 거리로 해야 돼요. 둘레로 이동한 거면 안에서 돈 거랑 밖에서 돈 거랑 바퀴수가 똑같아야 돼요.
아, 밖에서 돈, 음.
<laughs> 얘는 여기서 이렇게 거의 한 반 바퀴를 돌아요.
네.
근데 밖에 있으면은 좀 더 많이 돌겠죠.
네.
근데 이 그 테두리의 둘레의 길이로 계산을 하게 되면 둘이 도는 바퀴수가 같아야 돼요. 실제로 안 같아요.
네.
그래서 중심이 이동한 거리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럼 똑같아요?
네.
똑같다고요?
아니요. 원래 똑같으면 안 돼요. 이 둘레 길이로는 똑같은데 똑같으면 안 되니까 중심 이동한 거리로 하는 거예요.
그럼 중심이 이동한 거리랑 똑같아요?
뭐가요?
안쪽에서 도는 거랑 바깥쪽에서 도는 거랑.
똑같으면 안 돼요.
네.
네?
그럼 중심이 이동한 거리도 안에서 도는 거랑 밖에서 도는 거랑 차이가 있는 거 마찬가지 아니에요?
네.
근데 왜?
둘레로 하면 차이가 없어요. 둘레의 길이는 똑같잖아요.
아, 네.
근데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둘레의 길이로 하면 똑같으니까.
아,
그래서 네 바퀴예요.
네.
정십이각형과 두 개 이상의 꼭지점을 공유하는 정사각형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 정십이각형의 꼭지점을 PK라고 하면은 PK, PK 플러스 1인데 여기서 이게 10이면 얘가 1이에요.
아, 네.
PK, PK 플러스 1이 이렇게 있을 때 사각형이 3개가 나와요. 정사각형이.
세 개.
그래서 36개예요, 총.
네.
이것도 똑같이 36개예요.
어디 갔어요?
이거랑 똑같아요. 그냥 이걸 두 칸으로 이렇게 늘린 거예요.
아,
근데 이거는 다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4개의 점을 봐야 돼요. PK, PK 플러스 3, PK 플러스 6, PK 플러스 9. 4개의 점을 봐야 돼요. 그러면 사각형이 총 9개가 만들어지는데 이 4개의 점이 3바퀴를 돌릴 수가 있으니까 총 27개예요. 이건 36개, 얘도 36개고 얘는 그 정십이각형의 완전 대각선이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사각형 두 개를 그릴 수가 있는데 여러 개를 그릴 수가 있는데 그 대각선이 그려진 사각형의 대각선이라면 여기서 세졌어요. 이 대각선으로 하는 사각형이 여기 P, 이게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얘는 빼고 변인 경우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 2 곱하기 6은 12. 그래서 다 더하면 183.
이해가 돼? 생략이 되게 많이 돼 있는데 지금.
저 근데 9 곱하기 3? 에서 3은 K에 1, 2, 3을 넘어요?
다 K1 넘어요. 네, 네, 1, 2, 3.
아, 네. 근데 생략돼 있는 그림들은 1번 그림을 확대시킨 거라고요?
네. 두 칸으로 만들면 돼요.
아,
그냥 얘가 PK 플러스 2, PK 플러스 5, 4, PK 플러스 5.
사각형의 개수는 3개고 또 3 곱하기 11로 36이에요.
네, 다 똑같이 3 곱하기 12예요. 그냥 그 그림을 그려드릴까요?
저 5, PK, PK 플러스 5만 그려주세요.
어. 이게 정 12각형이 있으면 이거는 이 길이 이게 여기고 두 번째 거는 이게 대각선이고 3번은 아니고 5번은 이게 대각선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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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3번이라고요?
아니요.
5번?
네.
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구나.
이렇게 3개.
네.
근데 얘를 이렇게 한 칸씩 이렇게 당기면은 총 12개가 있어요. 그래서 36개예요, 총.
아, 그러면 마지막 6번은 빼준 거죠? 12는.
네?
빼준 거예요? 더한 거예요?
더한 거예요.
아, 맞다, 맞다. 대각선인 경우만 안 되고 되는 경우를 더해요.
대각선 경우는 3번에서 셌으니까.
3번은 정확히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요. 이 PK, PK 플러스 6을 대각선으로 있는 사각형.
아, 그러니까 맨 가운데 걸 말하는 거예요?
네, 이 완전 PK, PK 플러스 3, PK 플러스 6, PK 플러스 9요.
아, 그렇군요. 네.
됐니?
해요.
응.
A는 X가 있고요. 1차원 위에 A가 있고 3차원 위에 B가 있을 때 OB, OA 길이 사이의 관계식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 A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L이라고 할 때 BH랑 LA 교점을 P라고 하고 OP의 연장선과 HL의 교점을 Q라고 합니다. 이때 OQL을 지나는 원의 넓이가 2분의 81파이일 때 OA 곱하기 OB를 구하는 문제이고요. 여기 A라고 두면 여기 마이너스 2A, 여기도 마이너스 2A, 여기는 A가 되고요. AL과 BH에 관해서 관계식을 뽑아낼 수 있고 그러면 그 교점인 P를 구하면 다음과 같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OP는 y는 마이너스 2x 이거가 원점에 의해서 알 수 있고요. LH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주면 OQL의 각도가 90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럼 2A가 지름이니까 A가 반지름이어서 A제곱 파이가 2분의 81파이가 되고 A는 루트 2분의 9가 돼서 OA랑 OB를 구할 수 있어서 162가 됩니다. A가 여기, B가 여기, C가 여기 있을 때 <clears throat> 이 C를 원의 중심으로 하고 각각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린 점을 H1, H2, H3라고 할 때 이들 사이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거나 C, B, O, C, C, A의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그 원을 C라고 할 때 그 원과 삼각형 ABO의 교점이 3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R의 곱을 구하는 문제이고요.
CO는요 5루트 2입니다. CA는요 13이고요. CB는 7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있으니까 그 교점의 개수를 구할 수 있어서 다음같이 나오고요. 여기도 구해주면 다음같이 나와서 교점의 개수가 3개가 되는 건 CH3랑 CO가 있기 때문에 각각의 길이의 곱을 구해주면 얘랑 얘를 곱해주면 되니까 35가 됩니다. 메넬라우스 정리를 증명하는 건데요. A, B, C, P, Q, R 이 있을 때 C에서 이 PQR에 내린 수선의 발을 N, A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M, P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L이라고 할 때 닮음이 있거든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서 그 닮은 비들을 이용해서 곱해줬을 때 이렇게 다 지워져서 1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다음과 같이 생긴 트랙을 안쪽에서 이 원을 굴리면서 움직인다고 할 때 몇 바퀴 돌아야 되는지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냥 이 둘레를 하게 되면 안쪽과 바깥쪽에서 도는 것은 실제로 바퀴수의 차이는 있지만 그 트랙의 둘레를 구하면 동일하다고 나오기 때문에 중심이 이동하는 거리를 구해줘야 차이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4바퀴요. 정시각형과 두 개 이상의 꼭지점을 공유하는 정사각형 개수를 모두 구하시오. PK랑 PK 플러스 1이 그 꼭지점이 공유하는 그 점일 때 이렇게 위쪽에 나올 수 있고 아래쪽에 나올 수 있고 혹은 대각선으로 공유하는 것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36개고요. PK, K, PK 플러스 2도 실제로 이 상태에서 두 배로 늘려준 것이 두 번, 두 배는 아니지만 아무튼 똑같은 모양으로 확대를 해준 거기 때문에 36개가 나오고요. PK, PK 플러스 3은 이렇게 PK, K 플러스 3, K 플러스 6, K 플러스 9로 각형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주면 9개가 나올 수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9개. 그리고 PK, K에다가 1, 2, 3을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27개가 되고요. PK, K 플러스 4도 아까 첫 번째 경우, 얘도 첫 번째 경우 마찬가지로 다음과 같이 구해줄 수가 있고요. PK, PK 플러스 6이 되는데 얘도 대각선이 공유하는 경우에는 이미 여기서 구했기 때문에 빼야 되고요. 얘네가 변으로 공유하는 경우인 경우, 아니, 변으로 공유하는 경우에만 따로 세줄 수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2 곱하기 6으로 12가 돼서 더해주면 183이 됩니다. 서로 다른 두 수 PQ가 있을 때 가우스 Q분의 P 더하기 가우스 이렇게를 PQ에 대한 2차식으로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이게 자세히 보시면 격자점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있는 것들을 보면 여기를 Q, 여기를 P라고 가정했을 때 Q, P를 동시에 지나는 점과 원점을 지나는 점을 이으면 이 점 밑에 있는 격자점의 개수를 각각 구하는 게 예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 아랫부분의 격자점이요.
네, 여기 밑에 격자점. 그러니까
음.
정확히는 여기
저 직선은 무슨 직선이에요? 아하.
이렇게 둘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x가 1일 때 얘 밑에 격자점의 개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왜냐면 이 값 자체가 q분의 p인데 그 가우스를 붙였으니까 그 밑에 격자점의 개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Q가 더 커요? P가 더 커요?
그건 좀 몰라요.
아, 네.
네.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x에 2를 넣었을 때 나오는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2를 넣었을 때 이 라인 밑에 격자점의 개수가 나오는 거고요. 참고로 이 라인은 둘 다 서로 다른 소수라고 했기 때문에 격자점이 없어서 다음과 같은 게 성립이 되는 거고요. Q-1까지 있으니까 q-1까지 하는 겁니다. 근데
근데 왜 P는 P-1까지예요?
참 저도 바뀌었어요. 잠시만요. <coughs> 음, 모르겠어요.
엥.
아니, 모르겠어요.
다시 합시다.
네.
엥.
<laughs>